얼마 전 여러분들이 메일과 댓글로 이런 문의를 주셨습니다. 목사님, 제가 방언으로 기도할 때 입이 잡히고 잘 나오지 않는데 어떻게 하죠? 방언을 하는데 발음이 이상하고 답답합니다. 방언을 할 때 이상한 소리가 나도 괜찮은지요? 제가 올린 영상을 보고 문의를 하신 것입니다. 이걸 보면서 이런 상황에 있는 분들에게 도움을 드려야겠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방언 시리즈 6번째로 거슬리는 방언, 거친 방언이 나올 때 어떻게 대처해야 되는지에 대해 함께 나누기 원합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혹시 지금 내가 이런 상황이거나 아니면 내 주위에 이런 사람이 있다면 우리가 어떻게 이런 분들을 도울 수 있을까요? 여러분, 먼저 내가 이런 상황이거나 아니면 내 주위에 이런 사람이 있다면 우리가 이런 분들을 돕기 전에 먼저 왜 이런 일이 일어난지를 알아야 합니다. 거칠다고 거슬린다고 마귀 방언으로 치부할 것이 아니라 영적 분별력을 가지고 왜 이런 일이 일어난지를 분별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럼 왜 이런 현상이 일어날까요? 대부분의 현상은 방언과 영적 세력이 충돌할 때 일어나는 현상입니다. 방언이 나올 때 악한 영들이 방언을 못하도록 방해하는 것입니다. 어쩌면 이런 악한 영들은 내 안에 해결되지 않은 상처나 죄에 숨어 있었던 악한 영일 수 있습니다. 아니면 외부의 악한 영이 나의 입이나 목을 잡고 방언을 못하도록 방해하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럴 때는 방언이 나올 때 거칠게 나올 수도 있고 거슬리게 나올 수도 있는 것입니다. 만약 악한 영이 몸을 잡았다면 방언이 나올 때 몸이 비틀릴 수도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내 주위에서 이런 일이 일어난 것을 본다면 지금 그 사람 안에서 영적 전쟁이 치열하게 일어나는 상황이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럼 이럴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여러분, 우리가 거친 방언의 대처법을 배우기 전에 먼저 알아야 할 영적 원리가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냐? 만약 거친 방언이 악한 영의 방해로 인해서 그런 것이라면 사람들은 두려움을 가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을 기억하십시오. 사실 악한 영이 방해하는 것은 오히려 악한 영이 방언을 두려워하기 때문에 그 방언을 방해한다는 사실을 말입니다. 여러분, 방언을 누가 주십니까? 성령님이 주십니다. 그래서 성령님이 주신 방언에 영적 권세와 기름 부음이 흐르기 때문에 악한 영들이 이 방언을 싫어하고 두려워하는 것입니다. 혹시 우리 가운데 방언이 거칠게 나오는 분이 계십니까? 그럼 한번 노래방에 가서 세상 노래를 불러보십시오. 노래가 절대로 거칠게 나오지 않을 것입니다. 원하는 대로 나올 것입니다. 그러나 방언으로 기도할 때 그 방언이 거칠게 나온다는 것이 느껴질 것입니다. 여러분, 왜 그럴까요? 그것은 세상 노래에는 영적 권세나 기름 부음이 없지만 방언에는 영적 권세와 기름 부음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악한 영이 이런 방언을 방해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혹시 방언으로 기도하는데 거칠게 나옵니까? 그러면 그것은 나에게 문제가 있는 것이 아니라 악한 영이 방언을 싫어하고 두려워함으로 이것을 막으려고 방해를 하기 때문에 방언이 거칠게 나온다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이것이 첫 번째 영적 원리입니다.
그럼 두 번째 영적 원리는 무엇이냐? 우리가 알아야 할 두 번째 영적 원리는 아무리 약한 것일지라도 그것이 하나님께 속한 것이라면 사탄은 절대로 이것을 이길 수 없다는 것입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우리는 어두운 곳에서 촛불을 켜본 경험이 있을 것입니다. 칠흑 같은 어두운 상황에서 촛불을 켜면 어떻게 됩니까? 어둠이 이 불을 이길 수 없습니다. 촛불이 약할지라도 어둠은 이 빛을 이길 수가 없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처음 방언할 때는 연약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이 연약할지라도 이것이 하나님께 속한 것이므로 사탄은 이것을 이길 수 없다는 것입니다. 처음에는 방언이 연약할지라도 방언이 하나님께 속한 것이므로 계속 방언으로 기도한다면 결국 악한 영이 무릎을 꿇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영적인 두 번째 원리입니다. 그렇다면 이제 실제로 내 방언이 거칠고 거스르게 나온다면 어떻게 할까요? 만약 내 상황이 이렇다면 이럴 때는 누구의 도움을 청하기보다 스스로 싸우기를 권면합니다. 왜요? 사도 바울은 말합니다. 끝으로 너희가 주 안에서와 그 힘의 능력으로 강건하여지고 마귀의 간계를 능히 대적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 여러분, 사도 바울이 뭐라고 말합니까? 우리가 주 안에서 그의 힘으로 강건해진다고 말합니다. 만약 내가 거친 방언이 나올 때 힘들지만 계속해서 방언을 기도할 때 어떻게 될까요? 앞에서 말했듯이 방언에는 영적 권세와 기름 부음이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지속적으로 방언으로 기도할 때 우리가 강건해지게 됩니다. 즉 사도 바울이 방언을 말하는 자는 자기의 덕을 세운다고 했는데 우리가 지속적으로 방언으로 기도할 때 자기의 덕인 신앙의 집이 강건하게 세워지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우리가 더 방언으로 기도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방언에는 영적 권세가 있으므로 우리가 지속적으로 기도할 때 이 영적 권세로 인해 우리에게 영적인 전신갑주가 입혀지게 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우리의 영적 권세가 더 강해지는 것입니다. 이때부터 악한 영은 더 이상 우리를 방해할 수 없게 되는 것입니다. 내가 영적으로 성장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제가 거친 방언이 나올 때 누군가의 도움을 구하기보다 스스로 싸우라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다른 사람의 도움을 받으면 좀 더 상황이 빨리 진전될 수 있지만 빠른 영적 성장이 이루어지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혹시 나에게 거친 방언이 나온다면 입을 다물지 마시고 더 방언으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럴 때 하나님이 어떻게 역사하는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만약 내 주위에 거친 방언 때문에 도와줘야 하는 사람이 있다면 이럴 때는 어떻게 할까요? 만약 내가 평신도라면 이럴 때는 그 사람을 위한 중보기도자가 되어줘야 합니다. 어떤 중보기도자냐? 출애굽기 17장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말렉과 싸울 때 모세가 산에 올라가서 손을 들고 기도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런데 모세의 팔이 피곤하여 내려옵니다. 이때 아론과 훌이 어떻게 합니까? 손을 들어주지 않습니까? 승리할 때까지 함께 손을 들어주지 않습니까? 만약 내 주위에 거친 방언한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이 스스로 싸울 수 있도록 우리가 아론과 훌과 같이 중보기도자로 서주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함께 방언으로 기도하며 끝까지 싸워 이길 수 있도록 격려해 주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면 얼마 지나지 않아서 거친 방언이 평안한 방언으로 바뀌는 것을 보게 될 것입니다. 결국 여호수아가 중보기도의 힘을 통해서 아말렉을 격파했던 것처럼 말입니다.
혹시 내 주위에 이런 사람들이 있다면 그것이 마귀 방언이라고 제지시킬 것이 아니라 오히려 싸워 이길 수 있도록 그 사람을 위해서 우리가 아론과 훌로 서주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우리가 사역자라면 어떻게 할까요? 저는 오래전에 이런 광경을 본 적이 있습니다. 한 사역자가 영적으로 문제 있는 사람을 거칠게 다루는 것을 보았습니다. 물론 악한 영이 그 사람을 잡고 있다면 그것을 대적하여 쫓아내야 하지만, 그러나 우리가 이런 사역을 하면서 주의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냐? 사역이 먼저가 아니라 늘 사람이 중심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우리는 이것을 예수님을 통해서 볼 수 있습니다. 누가복음 5장에 보면 예수님이 한 문둥병자를 치유한 예가 나옵니다. 예수님이 한 마을에 있을 때 한 문둥병자가 예수님 앞에 와서 엎드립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합니까? 원하시면 저를 깨끗하게 할 수 있나이다 라고 말합니다. 이 말을 듣고 예수님이 문둥병을 치료해 주십니다. 그런데 여러분, 예수님이 이 문둥병을 치료하기 전에 어떤 특별한 행동을 했다는 것을 아십니까? 그것이 무엇이냐? 성경은 말합니다. 예수께서 손을 내밀어 그에게 대시며 이르시되 내가 원하노니 깨끗함을 받으라 하신대 나병이 곧 떠나니라. 여러분, 예수님이 치료하기 전에 어떻게 했다고 합니까? 문둥병자에게 손을 댔다고 하십니다. 여러분, 왜 예수님이 치료하기 전에 손을 대셨을까요? 예수님은 굳이 손댈 필요 없이 말씀만으로도 치료할 수 있는 분 아닙니까? 그럼 왜 예수님이 치료하기 전에 굳이 악취나고 진물이 나는 문둥병자에게 손을 대셨을까요? 그것은 그 사람에게 위로가 필요하다는 것을 아셨기 때문입니다. 문둥병이 걸렸다는 걸 알게 됐을 때 친구도 이웃도 이 사람을 버렸습니다. 심지어 가족조차도 이 사람을 버렸습니다. 예수님은 이 마음을 아신 것입니다. 그래서 그 사람에게 손을 통해 예수님의 마음을 전하신 것입니다. 사람들이 너의 모습을 보고 다 버릴지라도 나는 너를 버리지 않으며 네가 이런 모습일지라도 나는 너를 사랑한단다 라는 메시지를 주신 것입니다. 이렇듯 예수님에게는 사역이 먼저가 아니라 사람이 중심이었습니다. 사역이 아니라 사람에게 집중하셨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거친 방언에 대해 사역해야 할 상황이 생긴다면 이런 예수님의 마음으로 사역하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사역할 때 훨씬 더 좋은 결과가 나오는 것을 보게 될 것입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여러분을 축복합니다.